아, 일단은 사이온 top 상대로 극딜 가렌을 가야 되는데, 불클부터 먼저 가야겠네요.
전진! 우리의 대의를 잊어선 안 된다.
아씨, 굉장히 귀찮게 구네. 실컷 때려라 그래. 아유, 맞아줄게. 내가 나중에 실컷 복수하면 되지.
과감하게 정의롭게.
레벨 4부터 딜 갈게요. 뭐지 이건? 아, 얘 근데 진짜 많이 때린다. 아, 진짜 많이 때린다. 막 가만히 안 놔두는데 나를?
데마시아는
아, 큰 미니언 먹어야 되는데. 아씨.
돌격!
호응 좋았고요. 예, 아주 아주 좋았고. 미니언들아 죽지마. 타워에 자살하면 안 돼.
정의로 심판하겠다.
자, 미니언 어그로, 미니언들 어그로를 이렇게 끌어주는 이유는 타워에 부딪히지 않게. 타워에 미니언이 부딪히면 먹기가 힘들잖아요.
희망을 전파하리.
좀 적정한 라인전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 미친. 엄청 때리네 얘는. 야, 얘는 나 못 죽여서 안달이다. 되게 전투민족이구나.
정의로 심판하겠다.
아, 안돼. 나 미니언 좀 먹자. 아따, 미니언 좀 먹자. 점멸 없어서 호응도 못해. 아, 얘 되게 귀찮게 군다 얘도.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한번 좋은 기억을 형성시켜줬더니 파블로프의 개마냥 사이온이다! 어시를 먹을 수 있어! <laughs> 이러면서 막 달려오는 모양인데 그만 좀 해, 이 자식아. 아, 진짜.
우리의 대의를 잊어선 안 된다.
그만 좀 달려와 그냥. 아, 좀 평화로운 라인전 좀 하자. 평화로운. 아, 좆됐다.
후한 의지로
쟤가 오면은 우리 팀, 쟤 팀도 온다. 근데 아, 큰 거 먹어야 되는데. 아씨, 망했네. 아, 큰 거 먹어야 되는데, 씨. 아, 큰 거 먹어야 되는데 진짜. 아이씨. 얘 노만하다. 근데 잭스가 지금 top 근처라서 잡았어.
악의 무리 값을 치르리라.
그래도 잡았다.
진영을 무너뜨려라!
오, 점멸 있었네? 야, top에서 자꾸 좋은 기억 형성해가면 안 되는데. 자꾸 top갱 올 텐데. 귀찮게 올 텐데, 그러면.
데마시아를 위하여 전진!
아니, 사실 top갱 오는 거 별로 안 좋아하잖아요, 제가. 그냥 혼자 하는 거 좋거든요. 뭔가 솔킬이랑 그 느낌이 달라. 솔킬이랑 남의 도움을 받아서 딴 거랑 기분이 달라. 저만 이런가요, 이런 거?
불굴의 선봉대다.
성취감의 차이라고 해야 되나? 힘들게 고통받다가 킬 한번 따면은 성취감이라는 게 있는데, 남 도움 받아서 막 따면은 뭔가 내가 막 이룬 업적이 아닌 것 같고, 쟤 때문에 내가 딴 것 같고, 별로 이렇게 탐탁치 않아.
두려움이 가장 큰 적이다.
아무튼 재미난 게임이 아니야. 재미난 게임은 역시 혼자 해야 돼.
상당히 귀찮게 구는 저 녀석도 혼자 따야지 말이지.
승리가 눈앞에 있다.
아, 큰 거 먹고 째야겠다 이제. 아, 큰 거는 왜 이렇게 안 먹어지죠? 사이온 잘하는 애들은 진짜 무섭다고?
데마시아는 하나다.
일단은 근데 불크를 가야겠네요, 하나는. 이번에는 조금 템을 꼬아서 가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수호천사랑 메모셔스랑 동시에 가면 방어력과 마저가 동시에 올라버리면서 공격력도 올라가잖아요.
전진!
그러니까 극딜 가기에 좀 까다로운 상대가 몇 명 있어가지고 잭스가 특히 그래요. 가렌은 정글로 호응하기 어려워가지고 맞아.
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결정한다.
그래서 좀 기피하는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 미아 쳐주고요.
돌격! 우리의 용기는 굳건하다. 전진!
어디 갔냐? 아, 밤의 불씨 사오려고 일부러 몇 초 기다렸나 보다.
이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라.
밤의 불씨가 900원이잖아요? 한 899원 정도 있었나봐.
진영을 무너뜨려라!
800원 정도 있었나봐. 몇 초 좀 기다렸다가 온 모양인데.
과감하게 정의로
와, 뭐야. 직관성 개 떨어진다. 분명히 그 구형, 그 뭐라고 해야 되죠? 사이온 Q스킬 원 밖에 있었는데. 내가 봤을 땐 분명히 그랬거든. 쟤는 좀 판정이 좀 자애로운 것 같아.
우리의 영토를 지키기 위하여
굉장히 자비로운 것 같아. 와, 개나 소나 탑이 인기 지역이네. 막 부르지 않아도 막 지네들이 찾아와요. 야, 난리 났다.
악행과 싸워라.
사이온아, 근데 큰일 났다 임마. 아, 우리 큰일 났다. 어떡하냐. 아, 우리 팀 애들이 너를 못 죽여서 안달이다. 아, 공버그 터졌네. 아이씨.
예, 결코 물러서지 않겠다.
개불쌍하다 쟤도. 부장님, 가렌으로 상대 챔피언의 방어력이 높거나 체력템을 가서 단단하면 무슨 템을 가는 게 좋은가요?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최인의 대검 불클 말고는 없는 건가요? 불클 정도가 제일 무난해요. 예. 아, 얘 근데 킬따 왜 이렇게 많이 하냐? 이 도움 없어도 따는 건데.
너 자신을 믿어라.
아, 자꾸 좋은 기억들을 top에서 형성해가네. 이러면 얘네들이 top에 더 올 텐데. 안 좋은 기억을 좀 만들어줘야겠다.
눈도 깜짝 안 한다.
얘네들이 자꾸 top에 오면은 곤란해지거든.
왕폐하의 이름으로.
왜 이러세요? 무섭게. 왜 이러세요? 무섭게. 왜 이러세요? 어차피 못 따. 그만해 그냥.
두려워 마라.
어차피 못 딸 때 와라.
내가 간다.
왜 이렇게 쫓아와. 귀찮게 굴어. 패시브 좀 이용해가지고 피 좀 채웠다가 다시 싸우자. 필멸자 불클 둘 다 가본 적은 없네요. 생각해보면. 이거랑 필멸자 둘 다 가본 적은 별로 없네.
과감하게, 정의롭게.
왠지 내가 여기 있을 것 같지. 그지? 맞아. 정답이야. 눈치를 빨리 깠네. 이 친구 보소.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야, 눈치를 빨리 까는걸. 여기서 만약에 버리면 어떻게 될까? 기다려야지.
정의를 위해.
좋았다. 아, 얘 불쌍하다. 아, 근데 좀 불쌍하다. 아, 근데 top에서 자꾸 좋은 기억을 형성해가면 안 되는데. 아까도 말했다시피 진짜 갱을 계속 온다. 아, 뭐 나쁠 건 없긴 한데 이렇게 나한테 킬만 주면 나쁠 건 없긴 하지만야 어시가 생기는 건 별로 좋지 않다고요.
눈도 깜짝 안 한다.
아, 이놈.
두려워 마라. 내가 간다.
이제 주문 포식자 가야겠다. 주문 포식자 간 다음에 가인 가면은 방어력이랑 공격력이랑 둘 다 올라가가지고 좀 짱짱한 극딜 가렌이 될 거예요.
우리의 용기는 굳건하다.
아, 더워. 죽어도 적당히 죽어야지. <laughs> 그러게.
전진!
불쌍해. 예, 잘했어요, 잘했어.
우리의 대의를 잊어선 안 된다.
아, 있구나. 야, 아프지. 너의 그 단단함도 오래가지 않는다.
정의로 심판하겠다. 데마시아!
와, 위험했다. 이.
뭐야, 뭐야, 왜 이러세요? 왜 이러세요? 왜 이러세요? 왜 이러세요? 왜 이러세요? 왜 이러세요? 아, 죽었다, 이건.
너 자신을 믿어라.
오, 대박.
적에게
아, 미친. 점멸 2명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아깝다. 와, 점멸을 2명이나 써버렸네. 만약에 궁극기 있었으면은 사이온한테 궁 박으면은 아마 폭풍전사가 터져가지고 도망을 좀 더 빨리 갈 수 있었을 텐데. 하, 아깝네요. 2명이나 일단 top에 왔다는 거에 의미를 두자고. 다른 라인이 그동안 행복하게 이렇게 살아있잖아.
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결정한다.
가렌 몇 판 했냐고요? 저 10,000판 정도는 아니고요. 이제 한 4,000판, 5,000판 정도 돼요. 4,000판 조금 넘었을걸요, 아마. 4,300판? 4,500판 그 정도 됐을 거예요, 아마. 한 5월달쯤인가, 7월달인가, 5월달인가 그때 세봤는데 그때 4,300판인가 했더라고요.
왕폐하의 이름으로
그때 정도에 세봤을 때. 랭크만 4,300판 했으니까 아마 일반전 같은 거 포함하면 4,500판 정도는 될 거예요.
눈도 깜짝 안 한다.
예. 4,500판 정도, 한 5,000판은 안 넘긴 것 같아요, 아직.
예! 우리의 영토를 지키기 위하여 진영을 무너뜨려라! 흐트! 미옥이 가장 큰 적이다.
갈리오 한번 잡아줘야겠다. 레드 있었네? 게이득. 아, 꿀맛.
데마시아를 위하여
꿀맛, 레드. 야, 게이득이다. 좋은 거 얻어먹었다. 아, 몸보양 잘했다.
희망을 전파하리라.
레드 먹었으니까 힘차게 솔킬 한번 따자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 죽어야지. 안 죽어서 당황했잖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한번 붙어줘볼까?
눈도 깜짝 안 한다.
시체랑 1대1.
적을 처치했습니다.
되게 소모적인데 <laughs> 쓸데없는 전투긴 한데 한번 해주고 싶었어.
데마시아는 하나다.
사이온이 원 없이 한번 나를 때릴 수 있는 시간을 <laughs> 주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진영을 무너뜨려라! 흐트! 과감하게, 정의롭게.
필멸자가, 잠깐, 필멸자 경의 인사로 만들지 말고 처형인 대검이랑 불클 같이 가도 괜찮다는 거지요. 아, 그렇죠. 예. 상대에 따라서는 그래요. 상대방이 예를 들어서 피흡이 좀 센 애들이 많다.
우리의 미래를 결정한다.
그럼 처형인의 대검 가야 돼요. 예를 들어서 상대방이 일라오이다. 그러면 처형인의 대검 가야죠. 태불망 처형인의 대검, 불클 이런 식으로 가야죠. 케이틀린이 어디 있을라나?
두려워 마라. 내가 간다.
예? 어디 갔니? 케이틀린 어디 갔냐, 친구야?
<laughs> 뭔가 이상해. 어? 그지? 뭔가 이상하지. 알고 보니까 나랑 같이 걷고 있었어.
우리의 영토를 지키기 위하여.
아, 다음 턴에 따야겠다. 궁극기가 곧 돌아오거든요. 5, 5, 4, 3, 2, 1, 0. 아, 침묵인데 자꾸 스킬을 쓰시네, 이분.
대의를 위해. 너 자신을 믿어라.
살아갑니다. 아, 귀찮게 하긴 했. 뭐야, 누구지? 갈리오?
광폐하의
갈리오도 할만해. 괜찮아. 되도록이면 가까이 와라. 아이씨, 뭐야. 요쪽에서 요쪽까지 원거리 공격을 한 건데? 야, 멀리도 때렸다. 토큰은 승리하든 패배하든 잘하기만 하면 주는 거냐고요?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그건 잘 모르겠네요. 끝났다. 예.
축배를 들어라 오늘을 위해서 내일을 두려움 없던 그 시절로 돌아가 보는 거야.
아, 좋아.
친구여, 오늘만은 나와 함께 뜨거.